일월 삼 주차 육 학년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은 질량 측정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수평잡기의 원리를 이용해 미세한 물체의 질량을 측정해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끝에 숟가락이 달린 빨대와 클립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클립을 숟가락이 없는 빨대의 끝에 끼워 주도록 하는데, 안쪽에 작은 고리를 밀어넣고 큰 고리는 빨대의 아래쪽으로 가게 한 다음 빨대의 숟가락이 펼쳐진 방향과 클립이 나란하게 위치할 수 있도록 네, 꼽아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들고 빨대를 그 위에 올려서 빨대의 수평을 잡아보도록 합니다. 네, 빨대가 쓰러지지 않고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위치를 잘 기억을 해둔 다음 이곳에 펀치로 구멍을 뚫어주도록 합니다. 네, 손으로 표시를 잘 해놓은 다음에 빨대를 옆으로 기울어서 네, 숟가락이 수평이 될 수 있도록 위치한 상태에서 네, 빨대의 옆쪽으로 네, 구멍을 뚫어주도록 합니다. 네. 다음 실리콘 튜브를 준비를 하고 이것을 반을 잘라주도록 합니다. 쇠 막대를 준비를 하고 한쪽에 실리콘 튜브를 끼워 놓아 주도록 합니다. 약 오분의 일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 조금 전 만들었던 빨대 구멍으로 쇠 막대를 통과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실리콘 튜브를 한 번 더 끼워 주도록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고 그 다음 또 다른 실리콘 튜브를 잘라서 양쪽 끝에 한 번 더 끼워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두 실리콘 튜브 사이에 조금 틈이 생길 수 있도록 위치를 조정해 줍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서 빨대가 수평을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합니다. 수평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클립을 조금씩 위치를 바꿔가면서 네, 수평을 잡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이 빨대는 잠시 옆으로 치워두도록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 모는 종이 부록을 준비를 해서 가로 열 칸, 세로 열 칸에 정사각형 모는 종이 백 칸을 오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위로 오려서 네, 이렇게 백 칸짜리 모는 종이 여러 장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저울을 준비를 해서 영 점을 맞춰준 다음 백 칸 모는 종이를 올려서 모는 종이의 질량을 측정을 해주도록 합니다. 한 장으로 측정이 어려울 경우에는 여러 장을 올려서 네, 그 질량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네, 두 장을 올렸을 때 영 점 사 그램을 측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한 장당 영 점 이 그램이고 총 백 칸이 있기 때문에 한 칸당 영 점 영영이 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십오 센티미터 자와 페이퍼 클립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 자의 끝에 클립을 끼워서 고정을 해주도록 하고요. 손잡이를 위로 올려서 네, 자를 조금 더 단단히 받쳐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클립을 바닥에 오도록 해서 네, 자를 세워 놓아주고 이것을 약간 네, 옆으로 옮겨 놓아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종이컵 두 개를 준비를 해서 네, 자의 옆쪽에 네, 나란히 놓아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조금 전 만들었던 빨대를 준비를 한 다음 종이컵 사이에 실리콘 튜브에 틈이 위치할 수 있도록 놓아주고 네, 그 다음 빨대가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네, 조절을 해, 해줍니다. 네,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면 클립이 가리키는 자의 눈금을 읽어보도록 합니다. 지금은 십 점 칠 센티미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모는 종이 한 칸을 가위로 잘라서 핀셋을 이용해서 빨대의 숟가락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주도록 합니다. 네, 그러면 빨대가 기울어지게 되는데 밑에 클립이 가리키는 눈금이 변화하는 것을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현재 눈금은 구 점 오 센티미터를 가리키고 있고 총 일 점 이 센티미터만큼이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모는 종이는 다시 치워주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아주 아주 작은 질량의 물체를 올려놓아 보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카락을 올려놓아 보면 머리카락 하나를 조심스럽게 올려놓아 보도록 하면 네, 또다시 눈금이 변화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번에는 눈금이 십 점 이 센티미터를 가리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총 다섯 칸의 눈금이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머리카락 하나의 질량은 총 영 점 영영영팔삼 그램인 것을 비례식을 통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실험은 무게와 질량의 차이를 알아보고 빨대의 기울기에 따른 눈금 변화로 미세하게 변하는 질량을 측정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